차 왔습니다. 차 왔어, 차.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다 걸리겠는데, 잘못다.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보따리?
하나만 빼서
보따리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여기다 다 저기 해가지고 이거 다 들어가고 올라가다가 다 떨어지면은 깨지지.
됐어요.
받아야지. 아유, 저 사람이. 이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네. 힘이 모자라서, 아유. 아니, 그걸 들고 타야지. 여기 올라오다 보면은 다 찢어져. 다 깨지고 다 찢어져서 안 돼. 이 배터리가 이게 일 년도 안 돼서 배터리가 다 되니, 이거. 아유. 배터리가 일 년도 안 돼서 다 나가니, 이거. 어떻게 하면 좋아. 아유. 일 년 육 개월을 기다렸다 배터리 갈아야 되니. 아유, 여기 와서 저기 독감 주사 맞고 지금 저기 집으로 갑니다. 아유, 독감 주사 맞고, 그, 또 코로나 때문에 또 한 달 있다가 또 다시 맞아야 된대요. 두 번 맞아야 된대요, 두 번. 보호자도, 저, 보호자도 같이 와서 저기 독감 맞고, 보호자도 독감 맞고 이제 갑니다. 같이 차 타고.